안녕하세요. 캔들의신입니다. 먼저 지난 관점 복귀부터 시작을 하면 9월 30일에 비트코인 59K를 간다고 말씀드렸고, 텔레그램에 정확히 1시간 캔들을 보고 타점을 잡아서 최종 수익률은 112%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10월 3일에 올렸던 이 영상에서는 이제부터는 롱 자리를 좀 찾아서 롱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롱 타점을 텔레그램에 1시간 캔들을 보고 캔들의 흐름이 너무 좋다, 이런 곳은 좀 적극적으로 롱 포지션을 진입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 또 상승을 했죠. 10월 5일 영상에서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지만 진짜 상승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해도 한 번 더 하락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10월 9일에 올렸던 영상도 같은 관점이었죠. 한 번 더 크게 떨어져 줘야 한다. 그리고 텔레그램에는 5분 캔들을 봐서 타점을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하락을 해줬습니다. 한 가지 가장 아쉬웠던 건 새벽 3시에 여기 저점을 찍고 올라갔는데 3시에 잠들어 있어서 이 지점을 노란 박스로 타겟팅을 해두고도 롱을 잡지 못했어요. 10월 11일 오전 10시에 제가 업로드를 한 사진인데 이쪽 부근에서 1시간 캔들이 너무 잘 나와서 조정이 왔을 때 롱을 잡겠다고 했는데 문제는 조정이 안 왔습니다. 의미는 조정이 하나도 안 와서 이때 롱을 못한 게 가장 아쉽죠. 제가 24시간 깨 있으면 사실 변곡을 잡아낼 수도 있었겠지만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놓치는 부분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나 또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포지션을 잘 잡아보면 되겠죠. 그러면 지난 관점 복귀는 여기까지 하고, 도움이 되셨던 분들은 현재 관점 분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시나리오의 핵심 키는 바로 이 올라온 파동에 대한 해석이죠. 첫째로 impulse냐, 둘째로 impulse가 아니냐에 따라 갈리고, 첫째로 impulse라 할지라도 상승 impulse냐 아니면 종결 impulse냐에 따라서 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지금은 3개 정도가 있는 거죠. 그러면 먼저 상승 impulse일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impulse일 경우의 카운팅은 이렇게 하나의 조정파가 끝나고 이제 불장의 시작, impulse로 올라가는 카운팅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거를 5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58K부터 올라온 파동이 상승 impulse의 첫 파동이고, 이 1이 지금은 아직 안 끝났다고 보는 게 맞겠죠. 1이 끝나고 2가 조정이 오고 3파에서 굉장히 큰 impulse가 터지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일으키는 게 바로 상승 impulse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아직 1파가 완벽하게 마무리가 안 됐다고 보고 있어요. 최소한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게 전체 1파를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체 1파를 만들고 2파, 3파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아직 3이 끝나지 않아서 고점을 한 번 더 올리고 다시 4, 다시 5, 고점을 이렇게 몇 번, 한 번, 두 번 이상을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이 와서 ABC로 조정이 오고 3, 8로 쏘는 시나리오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시나리오로 흘러가려면 앞으로 저는 그러니까 약간의 고점 갱신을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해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 갱신을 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3, 8로 크게 쏘면 이 상승 임펄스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겠죠. 종결 임펄스 시나리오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임펄스인 건 동일하니까요. 근데 이 임펄스가 끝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굉장히 큰 하락을 불러일으키는 시나리오예요. 조금 큰 그림으로 보면 9월 30일에서 내려온 파동이 여기까지가 A 파동이 완성이 되고 B가 불규칙 플랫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고 C가 다시 한번 큰 파동으로 내려오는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서 이 B 부분을 확대를 해볼게요. 불규칙은 여기까지가 A고 여기가 B고 이 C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통상적인 불규칙의 어떤 그 특징들을 생각을 해보면 A의 시작점을 넘어서는 불규칙 패턴은 B의 종결점이 이런 1.13 혹은 1.382 이런 곳에서 종결이 잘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은 이 A의 비율과 이 C의 비율의 관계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backtesting한 결과로는 1대 1.618과 1대 1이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A 시작점, 끝점 재보면 1대 1에 거의 근접해 있죠. 바로 여기 63,537달러가 바로 이 1대1 지점이에요. 그래서 거의 도달을 했어요. 만약 이렇게 ABC의 불규칙이 맞다면 여기서 고점을 살짝 뚫을 수는 있어도 굉장히 큰 하락을 하겠죠. 혹은 불규칙이 잘 나오는 비율이 여기 1.618 부분인 66,391이죠. 이런 곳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온다면 이미 지금과의 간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불규칙일 가능성도 있지만 당연히 상승 임펄스가 지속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더 많이 봐야겠죠. 마지막 시나리오는 여기까지가 한 파동이 아니라 여기서 이미 한 파동이 끝났고 원래는 여기가 이제 상승 임펄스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이게 상승 임펄스가 아니라 임펄스를 가장한 X파 그리고 Y파로 한 파동이 더 떨어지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핵심은 바로 이 X파가 과연 임펄스냐 아니냐죠. 5분봉으로 확대를 해보면 만약 여기 있는 파동이 지금 올라온 파동이 임펄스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X파라면 고점 갱신을 뭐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연속적인 고갱 없이 하락하는 파동이 나올 테고, 그게 아니면 지금 나온 이 고점, 초록색 고점을 못 넘기고 여기서 좀 비비다가 하락하는 파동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점을 한 번 정도 뚫는 것까지는 허용을 하지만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뚫으면서 그런 형태로 보이지는 않을 확률이 높겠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 나오는 상승에 대한 이 파동이 impulse냐 impulse가 아니냐 그거에 따라서 먼저 갈리고, impulse라 할지라도 이렇게 1, 2, 3, 4, 5로 상승하는 impulse냐 아니면 이렇게 1, 2, 3, 4, 5로 끝나고 이렇게 불규칙 플랫을 만들고 다시 크게 하락을 하는 시나리오냐 이렇게 나뉘겠죠. 그리고 impulse가 아니라면 여기가 impulse를 가정한 X파고 다시 Y파로 하락하는 시나리오, 이렇게 시나리오 중에 상승 impulse로 가는 시나리오가 하나, 그리고 하락하는 시나리오가 두 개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시나리오에서 사실 어떤 게 우위에 있냐는 굉장히 따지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55대 45라 할지라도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게 impulse를 가장한 X파일 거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건 좀 경험적인 부분인데 과거에도 이렇게 impulse를 가장한, 그러니까 impulse를 가장한 X파의 특징이 이렇게 빠르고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불장으로 착각하게끔 속이는 파동들이 있거든요. 그 파동과 저는 좀 유사하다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2022년 차트인데, 자, 여기 부분을 살펴보면 제가 굉장히 많이 backtesting을 한 흔적이거든요. 다 지우고 확대해 볼게요. 자, 이쪽 부분 보이시죠? 여기도 굉장히 우리가 상승 impulse로 오인을 했었고 impulse 이후에 급각으로 떨어지네 해서 이런 곳에서 이제 아, 2파 끝났다, 이제 3파로 쏘겠구나 했는데 저점을 깨버렸죠. 그러니까 이런 페이크적인 움직임이 많이 나와요. 상승 전에, 불장 전에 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봤을 때 이게 정말 상승 impulse가 맞는가 하는 의심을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에서 지금 여기죠. impulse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조금 확대를 해보면 캔들이 큰 캔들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가 1파, 2파, 3파라고 가정했을 때 3, 4, 5 예를 들어서 이렇게 3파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형성된다고 가정했을 때 이 3파에서는요. 사실 굉장히 큰 캔들로 크게 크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게 큰 캔들로 올라가는 모양이 하나도 없단 말이죠. 이렇게 다 꾸물꾸물꾸물 올라가고 있죠. 뭔가 계속 FOMO를 일으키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탈자리 주면서 탑승할 기회를 좀 많이 주는 느낌이에요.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급격하다는 말은 이렇게 큰 캔들로 올라가지 않았다는 걸 뜻합니다. 기울기는 굉장히 가파르지만. 그래서 이게 정말 정상적인 impulse 3파가 맞는가라는 의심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텔레그램에 업로드 했듯이 여기 고점에서 잡은 숏 포지션을 70% 익절하고 나머지는 홀딩을 하고 있고, 그 홀딩은 계속 가져갈 거예요. 스탑 라인 보면서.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고점을 몇 번을 뚫느냐에 따라서 이제 impulse가 맞냐 아니냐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뚫는 형태를 보고 제 관점을 다시 바꾸든가 아니면 그대로 가든가 해야겠죠. 그러면 오늘은 분석을 여기까지 하겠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